경매 낙찰 받았는데 이렇게 집주인이 다 부수고 갔을까봐 걱정되시죠? 대부분은 낙찰을 받고 나서 집안 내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. 벽지가 찢어졌다던가 보일러가 고장났다던가 심하게 더럽다던가 그러면 업체를 불러서 간단하게 하자 보수 정도만 하면 될 거예요. 그런데 전 주인이 악의적으로 막 벽이라든지 천장, 뭐 창문 같은 걸 깨사놓고 갔다면 적게는 몇 천만 원에서부터 많게는 몇 억까지도 수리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. 만약 내가 낙찰을 받고 집에 딱 들어갔는데 이런 식으로 다 부서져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너무 겁먹으실 필요는 없습니다. 경매 단계별로 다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처리 방법은 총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. 바로 매각 불허가 신청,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청, 배당금 이의 신청, 손해배상 청구가 있어요. 처음 듣는 분들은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. 제가 하나하나씩 좀 풀어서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. 첫 번째, 매각 불허가 신청은 내가 낙찰을 받았지만 나 그냥 이거 낙찰 안 받을래요. 그러니까 보증금 그냥 다시 돌려주세요 라고 신청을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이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매각 불허가 신청은 아무 때나 신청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낙찰을 받고 나서 칠 일 이후까지만 매각 불허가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. 매각 불허가 신청은 이 낙찰자만 신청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. 해당 경매 물건의 채무자나 뭐 채권자나 이 물건에 관련되어 있는 이해관계인이라면 매각 불허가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. 민사집행법 백이십일 조 매각 허가에 대한 이의신청 사유를 보면 매각 허가에 관한 이의는 다음 각 호 가운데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이유가 있어야 신청할 수 있다. 첫 번째, 강제 집행을 허가할 수 없거나 집행을 계속 진행할 수 없을 때. 두 번째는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부동산을 매수할 능력이나 자격이 없을 때. 세 번째는 부동산을 매수할 자격이 없는 사람이 최고가 매수 신고인을 내세워 매수 신고를 한 때. 네 번째, 최고가 매수 신고인, 그 대리인 또는 최고가 매수 신고인을 내세워 매수 신고를 한 사람이 부동산을 매수할 능력이나 자격이 없을 때. 다섯 번째, 최저 매각 가격의 결정, 일괄 매각의 결정 또는 매각 물건 명세서의 작성에 중대한 흠이 있을 때. 그리고 여섯 번째는 천재지변, 그 밖에 자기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부동산이 현저하게 훼손된 사실 또는 부동산에 관한 중대한 권리관계가 변동된 사실이 경매 절차의 진행 중에 밝혀질 때. 마지막 일곱 번째, 경매 절차에 그 밖에 중대한 잘못이 있을 때. 이러한 이유로 매각 불허가 신청을 할 수 있는데요. 집에 막상 들어가 봤는데 내부가 망가져 있으면 민사집행법 백이십일 조 제육 항 천재지변이나 자기 책임 없는 사유로 부동산이 현저하게 훼손됐을 때 매각에 대한 이의를 신청할 수 있다. 이걸 가지고 매각 불허가 신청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. 즉, 나는 정상적인 물건인 줄 알고 입찰을 했는데 실제로는 완전히 파손되어 있었다면 매각 자체를 법원에서 취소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. 매각 불허가 신청서를 법원에다가 제출하면 되는데요. 그런데 이 신청서를 제출을 했다고 해서 무조건 받아들여지는 건 아니에요. 명확한 증거 자료가 있어야 됩니다. 사진 또는 영상이 있거나 뭐 수리 견적서 같은 게 필요할 거예요.
그리고 처리 방법 두 번째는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청입니다. 이번엔 매각 허가 결정이 난 이후에 잔금 납부하기 전 단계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즉 앞에서 말씀드린 그 기간보다는 좀 지났고 근데 잔금 납부를 하지 않은 그 시점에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민사집행법 백이십칠 조를 보면 이렇게 적혀져 있죠. 매각 허가 결정 확정 뒤에 제백이십일 조 제육 호의 사유가 밝혀진 경우 매수인은 대금을 낼 때까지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청을 할 수 있다. 즉 매각 허가는 결정이 났지만 아직 잔금을 내지 않았다면 이 신청서를 내서 경매를 취소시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는 거예요. 이때도 가장 중요한 게 증거자료입니다. 집이 언제 어떻게 파손이 됐는지 명확하게 사진이나 영상으로 증거자료가 있어야 돼요. 가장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건 낙찰받기 전에는 이 상태가 아니었는데 낙찰받고 난 이후에 이렇게 집이 엉망이 되었다라는 걸 증빙을 해야 되는 건데 사실 현실적으로는 정말 어려운 일이에요. 그렇다고 그냥 포기하면 안 되겠죠. 주변에 있는 부동산이라든지 인테리어 가게에 들어가 보는 거예요. 그럼 이 집에 대해서 들어갔다 와본 적이 있는지 물어보는 겁니다. 여기서 엄청난 자료를 얻을 수 있어요. 채무자는 경매로 나오기 전에 이 집을 일반 매매로 팔려고 했을 수도 있어요. 아니면 지금 살고 있는 임차인이 있다면 이 임차인을 맞춰준 소장님이 있을 수도 있겠죠. 그럼 주변에 있는 그 부동산 소장님은 그 집에 들어가 봤단 말이죠. 운이 좋다면 그때 찍은 사진도 있을 겁니다. 그 사진과 내가 낙찰받고 난 이후에 발견하게 된 그 엉망이 된 집 사진을 두 개를 비교하게 되면 엄청난 증거자료가 될 수 있겠죠. 세 번째 처리 방법은 배당금 이의 신청을 하는 겁니다. 이제 잔금까지 다 냈어요. 그런데 아직까지 배당기일이 안 잡힌 겁니다. 즉 내가 낸 낙찰금이 채권자들 사이에서 분배되기 전이라면 그때는 배당금 이의 신청을 통해서 일정 금액을 감면받는 거예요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민법상 이 경매로 집을 판 사람, 그러니까 채무자가 되겠죠. 그 채무자는 이 집을 매도를 했다 하더라도 집에 대한 하자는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된다라는 법 조항이 있습니다. 즉 경매에서는 원칙적으로 매도인의 하자 담보 책임이 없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 들으면 그럼 낙찰자가 이 손해를 다 떠안아야 되는 거야? 라고 생각이 들 수 있어요. 그런데 대법원은 또 다르게 봤습니다. 경락허가 결정 확정 후 그 경락대금 지급기일 지정 전에 경락 목적물의 소유자 내지 채무자 또는 경락인들의 책임으로 돌이킬 수 없는 사유로 그 목적물의 일부가 소실되었고 경락인이 그 나머지 부분이라도 매수할 의사가 있어서 경매법원에 경락대금의 감액 신청을 한 경우에는 민법상의 위험부담 이론을 적용하여 그 감액 결정을 허용하는 것이 상당하다. 즉 법원은 위험부담 이론을 적용시켜서 일부 금액을 돌려줄 수 있다라고 본 거예요. 쉽게 말해서 내가 낙찰금은 냈지만 집이 망가져 있다면 그 수리비만큼은 돌려달라고 요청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이때 수리비가 얼마나 들 건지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자료가 있어야 되겠죠.
그래서 여러 업체를 통해서 견적서를 받아보는 것도 방법이 될 거예요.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린 매각 불허가 신청, 매각 허가 결정 취소, 배당금 이의 신청은 이 담당자가 얼마나 인정해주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라지긴 해요. 그래서 이 담당자가 반박하지 못할 정도로 명백한 증거자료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. 마지막 네 번째 방법은 손해배상 청구입니다. 이 시점이 가장 어려운 단계인데요. 그래도 지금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알고 계셔도 나한테 실질적으로 이렇게 당황스러운 상황이 딱 펼쳐지게 된다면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 뭐라도 막 시도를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. 손해배상 청구는 이미 채권자들이 다 배당을 받아간 이후에 시도해볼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어요. 이때는 경매 절차 중에서 이의 신청을 하는 게 아니라 별도의 소송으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. 민사소송으로 가는 건데요. 즉, 집을 파손한 개인 점유자를 상대로 불법행위 손해배상을 청구한다던가 형사고소로 기물 손괴죄를 병행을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이 소송은 시간이 길게 걸리기도 하고 낙찰자한테도 불리하기도 해요. 왜냐면 내가 손해를 봤다라는 걸 증거를 남겨놓기 위해서 수리를 빠르게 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 집을 수리도 못하고 가만히 놔두고 있어야 될 수도 있단 말이죠. 그러면 우리는 뭐 빠르게 매도를 하던지 아니면 임차를 주던지 하고 다음 단계로 또 넘어가야 되는데 소송 때문에 수리도 못하고 대출이자는 계속해서 나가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이 상황까지 가기 전에 무조건 배당받아 가기 전에 하자를 발견하고 조치하는 게 중요해요. 언제 어떤 걸 신청을 해야 되는 거야 라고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경매 절차별로 어떻게 하자 처리를 해야 되는지 설명을 해볼게요. 경매 절차부터 우선 얘기를 해드릴 건데, 일단 채권자가 채무자를 상대로 경매 신청을 할 겁니다. 경매가 진행된다 라고 받아들여진다면 매각기일이 잡힐 거예요. 이 매각기일은 우리가 입찰할 수 있는 날짜입니다. 그럼 누군가가 낙찰을 받아가겠죠. 그리고 낙찰받고 나서 칠 일 이후에 매각허가 결정이 나요. 그리고 또다시 칠 일 이후에는 확정이 납니다. 그리고 잔금 납부를 하게 되고 이 잔금을 통해서 배당기일이 잡히고 채권자들이 나눠서 배당을 가지고 가게 되겠죠. 그래서 채권자들이 배당을 다 받아가면 이 사건은 깔끔하게 종결이 되는 거예요. 첫 번째 하자 처리 방법이었던 매각 불허가 신청은 낙찰을 받고 나서 매각 허가 결정이 나기 전 이 칠 일 동안 가능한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두 번째 방법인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청은 허가 결정은 났지만 아직 잔금 납부를 하기 전 그 사이에 신청을 해볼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세 번째 배당 이의 신청은 잔금 납부는 했고 배당은 아직 안 받아갔을 그 사이 시기에 신청을 해볼 수 있는 방법이고, 네 번째 손해배상 청구는 배당까지 다 받아갔을 때, 다 받아가고 종결이 된 이후에 하자 처리를 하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하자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. 그런데 간혹 다른 사람 집을 뺏었으니까 그런 일을 당하는 거다, 그런 일 당해서 싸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경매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경매가 도대체 왜 진행되는지부터 설명을 좀 드리고 싶었어요.
돈을 빌린 사람, 채무자가 돈을 빌려준 사람, 채권자의 돈을 안 갚으면 채권자는 채무자가 갖고 있었던 부동산을 경매로 넘기게 됩니다. 그럼 채무자는 돈을 갖고 싶어도 이 집을 팔아도 채권을 다 못 갚게 되니까 경매로 넘어가는 걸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. 그럼 경매로 나온 물건을 낙찰받은 사람은 잔금 납부를 하게 될 거고 그 돈을 가지고 채권자는 자신이 받아야 되는 돈을 돌려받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채무자는 자신의 능력으로는 이 채권을 다 갚지 못했을 건데 이 낙찰자가 이 물건을 낙찰을 받아감으로써 기존에 묶여있던 채권을 소멸시켜주기도 하고 이 빚으로부터 좀 더 자유로워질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게 경매의 절차 중에 하나입니다. 이러한 경매 원리를 조금이라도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경매가 나쁘다라는 인식이 없으실 건데 무조건 남의 집을 빼앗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. 경매를 하는 행위는 절대 나쁜 행동이 아닙니다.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. 그럼 이번 영상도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. 추가적으로 경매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은 분들은 제 채널에 오시면 경매에 대한 유익한 정보를 많이 얻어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